모처럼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한약 박사 김택입니다. 예, 자궁근종 수술 후 한약 먹어도 될까요? 이렇게 그 지식인에 질문하신 분이 있으시네요. 47년생이시고 165에 55kg십니다. 딱 좋은 체격이십니다. 예, 질문 내용을 보면은 이제 50살 여자인데 자궁근종 수술로 자궁을 다 드러냈습니다. 이 자궁 적출 수술 받으셨다는 얘기죠. 수술 후 며칠 지나고 한약을 먹었고 두 달 정도 지났는데 한약을 더 먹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몸 보양용으로요. 이게 몸 보양용이 아니라 자궁근종에 대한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꼭 한약으로 다 치료를 더 받으셔야 됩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능하면 자궁 보존하는 요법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불가피하게 자궁 적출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궁 적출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잘못해서 이제 서둘러서 자궁 적출 수술 받은 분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술이 아무리 잘 됐어도요, 그 빈궁마마 증후군이라 그래서 자궁 적출 후에 10여 가지 후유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자, 이 그림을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궁근종 치료의 그 패러다임은 여성의 몸을 사과나무에 비유했을 때 그 사과나무의 뿌리, 줄기, 가지, 나뭇잎이 있고 그 가지 끝에 사과가 달려 있는데 이 사과에 병이 들어가지고 이 사과를 이렇게 탁 잘라냈다는 거 아닙니까? 자궁적출했다는 게. 그 이제 그 사과에 병이 든 이유는 이 사과나무 안에 내적인 원인이 있을 거고 외적인 원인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적인 원인, 외적인 원인을 다 해결을 해야지만이 이 사과나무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이제 살아갈 수 있다 이거죠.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더 중요하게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왜냐하면 요새는 잘 안 죽어요. 87.3세가 평균 수명이었는데 이제 요새는 90세까지 다 사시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자꾸 누가 촬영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했는데, 참, 이제 계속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자궁근종은 내 몸속에 여러 가지 이상이 있고 내 생활이 잘못되어서 생기는 거다 이 말이죠. 내 몸 안팎의 원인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원인 치료하지 않고 결과물이 자궁만 드러낸 수술을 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당연히 후유증이 여러 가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후유증이 안 생기면 이상한 거예요. 근데 보약만 조금 먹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아예 잘못되신 거니까 조금 더 설명을 들어보세요. 그래서 이 자궁근종은 아까 그 내적으로는 내 몸 안에 오장육부 이상과 자궁난소의 기능 저하 또 뭐 그런 것들 생기고, 외적으로는 잘못된 생활 방식을 교정하라는 화재경보기와 같다. 제가 이 화재경보기 사진을 구해다 거기다 붙여놨습니다. 잘 보세요.
이 한방적인 원인은 내적으로는 이제 6가지를 보는데, 장기간의 과도한 스트레스 이런 거가 이제 뇌하수체에서 에스트로겐이라는 그 호르몬 분비를 지나치게 자극해서 아랫배에 혹이 생기고 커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어혈은 혈액순환 장애니까 아주 기본적인 그런 거가 되겠고, 한음혈어는 아랫배가 찬 체질이 어혈이 생긴 거기 때문에 이것도 근종이 생긴 원인이 되고, 이 아랫배에 염증하고 충혈이 되는 거, 이거 습열화주라서 이것도 근종이 생긴 원인인데, 자궁만 딱 잘라냈다 그래서 이런 원인이 없어진 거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비신양허는 소화계통이 이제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영양분 소화 흡수 배설 아주 그냥 가장 기본적인 그 기능이죠. 이게 안 좋으면서 자궁난소 기능이 안 좋아가지고 이 근종이 생긴다는 건데, 이 원인이 해결이 안 됐다는 거죠. 간신음허는 조혈 기능이 이제 안 좋고 피가 부족하다는 건데, 여기다 자궁난소 기능이 안 좋아서 자궁이 혹이 생겼다는 건데, 이런 것들이 자궁을 드러낸다 해서 하나도 해결이 됐냐? 안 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자궁근종 진단을 받으면 과거의 그 오장육부 이상과 잘못된 생활 방식, 뭐 정신적인 생활, 육체적인 생활, 음식 생활, 월경주 생활 이런 거 그대로 잘못된 거 방치한 채로 불안 심리만 더해지고 무섭잖아요. 수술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거. 그래서 계속 더 악화되고, 이 자궁적출의 그날만 기다리는 게 이 대기요법이죠. 6개월마다 검사만 하다가 최대한 나빠졌을 때 자궁수술을 드러내는 수술하는 거. 이걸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 막 피를 펑펑 쏟는데 빈혈이 13이 정상인데 2.0, 2.3이 돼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그 과다 치료에 대한 그 관리적인 치료조차도 받지 못하고 최대한 악화시켜서 찾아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게 큰 문제라 이거죠. 이분이 가정에서 그 집안의 살림을 맡고 있는 분이고, 애들 학교 다닐 때 뒷바라지하고 남편 내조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직장 다니면 직장생활도 해야 되는데, 이런 거가 다 완전히 그냥 붕괴돼서 폐인이 된다 이겁니다. 이런 거 왜 관리하지 않고 치료하지 않냐, 이게 큰 문제죠. 이제 그 지금 같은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는 자궁에 대해서 그냥 이 도려내면 되는 출산에 전혀 필요 없는 기관이라는 인식 버리시고 보약만 먹으면 된다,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전반적으로 되돌아보고 앞으로 90까지는 더 살거든 최소. 그러니까 재설계하시고 내 몸과 생활에 대해서 전면적이고 종합적인 치료를 해야 될 시기에 도달했다. 이걸 유념하셔야 됩니다. 그 자궁적출하면은 대부분 후유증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 이제 허리 아픈 게 68%에서 나타난다 해가지고 미국에서도 이거 연구에서 리차드라는 사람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궁 드러내면 깨끗하고 후련하다 아닙니다.
그 외에 뭐 다른 증상들도 밑에 쭉 나타나는데요. 한약 치료도 하셔야 되고 적극적인 생활 개선과 빠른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이거 잘 유념하시고요. 이 자궁난소 없는 분들 일단 등뼈 골절 잘 생기고 고관절 잘 이제 고장나고 무릎도 고장나고요. 치과 쪽에서 이 치조골이 다 녹고 붕괴돼서 임플란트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 잘 받으셔야 되고요. 자, 빈궁마마의 증상 해가지고 10가지 정도 썼는데 이거 미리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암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몸이 너무너무 피곤하고 힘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몸이나 관절, 뼈 이런 거가 나이보다 앞서서 노화된다. 그래서 지금 50대니까 옛날에 박남정이란 가수 있었잖아요. 우리 그때 이런 농담 많이 했거든요. 나이는 박남정인데 육체적인 나이는 박남정인데 주민등록증에 몸은 김정구다. 지금 돌아가셨지만 요새 송해 씨라고 비유하면 되겠지만은 송해 씨도 정정하세요. 그 뭐 선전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치과고 저기 선전도 하시고. 그래서 나이는 청춘인데 몸은 이미 할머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피부 주름 심해지고 피부 얼굴에 김이 많이 끼고 거칠어지고 무릎 시큰거리고 아프게 된다. 세 번째, 기억력이 나빠진다. 정신이 흐릿해지고. 네 번째, 수술 부위 땡기고 뻣뻣하고 아프고. 다섯 번째, 다리가 땡기면서 아프다. 여섯 번째, 지구력이 떨어져서 조금만 운동하거나 집안일에도 피로가 너무 쉽게 온다. 일곱 번째, 공소증, 빌공짜 집소자 해가지고 집 혼자 있을 때 아주 심한 외로움을 느끼고 정신적으로 큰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 더불어서 우울증까지 오면 아주 정말 심각해져요. 여덟 번째, 성욕감퇴. 육체적으로도 거부하게 되고 심리적으로도 거부하게 된다. 나는 이제 여자가 아니다. 이런 생각. 아, 괜찮습니다. 이런 거 너무 거부하지 마시고요. 아홉 번째, 골반통, 요통. 이건 거의 70% 생기고. 열 번째, 수술 후 우울증. 아까 얘기했죠. 얼굴 확확 달아오르고 뜨거워지는 증상. 그 다음에 소변 보는데 이상이 생기는 증상 70%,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잠 안 오는 거 50% 이렇게 생긴다는 거예요. 연구 논문까지 나왔는데 수술하면 깨끗하다니 무슨 말씀이에요. 그리고 11번째, 다리에 힘이 풀리고 주저앉는다. 이런 분 많아요. 그리고 12번째, 항상 수술 부위 뻐근하고 몸이 무겁고 늘어지고. 13번째, 난 이제 여자가 아니야. 뭐 여성성 상실했다. 뭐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이처럼 자궁근종이 있다 그래서 먼저 내 몸의 이상을 고치지 않고 그냥 바로 수술을 해버리면 후유증 심각하고 오래 가는 거예요. 이분이 그러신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후유증 치료하는 한약을 잘 드시고 그게 단순히 보약 드신다는 개념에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여성이 있는데 아랫배에 자궁, 애기자자 직궁자, 애기 집에 불이 났습니다. 그래서 화재 경보기가 울렸는데 불을 끌 생각은 안 하고 화재 경보기를 뜯어버렸어요. 그게 뭐냐?
그 화재경보기가 자궁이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끄고 있는 그림 나오죠? 자, 그렇습니다. 새해 더 복 많이 받으시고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궁근종 박사 김택이었습니다. 오늘은 좀 <laughs> 저기 좀 약간 그 빠른 버전으로 했습니다. 그냥 읽어볼 걸 괜히 동영상 봐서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말 너무 빨리 해가지고. 엄영수 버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